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책방에 들렀다가 우연히 눈에 들어온 책이 있어서 구입을 했습니다. 책 제목이 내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였어요. 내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고인이 된 스웨덴의 사상가 비욘 블라드가 쓴 책입니다. 저는 목사라는 신분 때문인지 언제나 제가 맞다고 여겼고 항상 옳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물론 저는 누군가에게 험한 말을 하거나 해코지를 하거나 악의, 악의를 품고 행동한 적이 거의 없습니다. 또 거짓말, 불의한 일, 다툼 등을 피해왔고 성경과 신앙의 양심에 따라 선하고 정직하게 살려고 노력해왔어요. 그리고 일상에서도 게으르거나 나태하지 않았고 늘 성실하게 또 신실하게 성심을 다해 살려고 애써왔습니다. 그래서인지 항상 내가 맞다고 내가 옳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아니, 내가 틀릴 거라는 생각은 별로 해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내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이 책 제목을 보고는 뒤통수를 세게 맞은 듯 했어요. 책장을 쉽게 넘길 수 없었고 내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이 책 제목만 뚫어지게 바라보았습니다. 책 제목을 그렇게 오랫동안 묵상해 보기는 처음이었어요. 그렇게 한참이 지나고 아, 내가 틀릴 수도 있다는 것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목사지만 내가 틀릴 때도 있고 나 역시 틀린 결정을 내릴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왜? 나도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아무리 목사라고 해도 하나님 앞에서 불의하고 허물 많고 한없이 부족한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는 얼마나 자주 많이 틀릴까? 또 사람은 누구나 틀릴 수 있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모두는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누군가를 정죄하거나 비난하는 일은 삼가해야 합니다. 나도 틀릴 수 있고 상대도 틀릴 수 있고 누구나 틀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앞으로 목사가 좀 실수하고 틀려도 너그럽게 용서해 주세요. 목사도 틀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누군가 틀렸다고 정죄하고 비난하는 교회가 아니라 누구나 틀릴 수 있다고 인정하고 그래서 서로를 더 많이 이해하고 용납하고 배려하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본문도 죄인된 우리를, 그래서 틀릴 수밖에 없는 우리이지만 그런 우리를 부르시는 예수님을 보여줍니다. 본문 이십칠 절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레위라 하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본문에서 그 후는 예수님이 가버나움의 어느 집에서 침상에 매달려 내려오는 중풍병자를 고치신 후입니다. 그 후에 그 집을 나가신 예수님은 세관에 앉아있던 레위를 보셨습니다. 그의 직업은 세리였습니다. 예수님은 레위에게 대뜸 나를 따르라, follow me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레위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태입니다. 레위는 히브리식 이름이고 마태는 헬라식 이름이었습니다. 그날 이 한 번의 부르심으로 마태, 곧 레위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가 됩니다. 이 한 번의 부르심을 통해 레위는 초대교회의 유일무이한 열두 사도가 되었고, 이 부르심을 통해 레위는 신약성경의 첫 번째 책인 마태복음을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이 참으로 대단합니다. 마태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삼으신 것도 부르심을 통해서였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땅으로 가는 것, 그것이 아브라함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이었습니다. 당시 아브라함은 자식 한 명이 없었습니다. 나이도 이미 칠십오 세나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가문은 대대로 우상을 만들어 팔며 우상을 숭배하던 집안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한 번의 부르심으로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게 되었고 하늘의 무별처럼 창대해진 이스라엘 민족이 민족의 조상이 되었으며 모든 열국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애굽의 왕자로 살던 모세가 자기 동족인 히브리 노예를 돕겠다고 애굽 병사 하나를 쳐 죽이지 않습니까? 졸지에 살인자가 된 모세는 애굽을 도망쳐 나와 미디안 광야로 숨어들었습니다. 그렇게 사십 년을 숨어 살던 모세가 어느 날 시내산에서 불타는 떨기나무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사 절로 십 절입니다. 모세야, 모세야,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당시 모세는 팔십 세였습니다. 아무 힘도 없는 백발이 성성한 노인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이 부르심으로 모세는 당대 최강의 나라인 애굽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는 위대한 지도자가 됩니다. 그 하나님께서 아무도 눈여겨보지 않았던 목동 다윗을 부르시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고, 가난하고 무식한 어부였던 베드로를 부르시어 초대교회의 기둥으로 삼으셨고, 예수님을 대적하던 사울을 부르시어 온 지중해 세계에 복음을 전하는 위대한 사도 바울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이토록 강력합니다. 주님이 부르시면 이토록 놀라운 일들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같은 부르심을 신적 부르심, divine calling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신적인 부르심을 다른 말로 소명이라고도 합니다. 소명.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부르심, 소명이 있어야 합니다. 목사도 되고 싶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목사는 하나님의 부르심, 소명을 받고 목사의 직분을 감당하는 것이고, 선교사도 소명을 받고 땅끝으로 달려가는 것입니다. 장로, 권사, 집사도 교회를 통해 소명을 받고 직분자가 되는 것입니다. 소명 없이는, 하나님의 부르심이 없이는 이 사역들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 중에 하나님의 부르심, 소명 없이 사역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 소명은 우리의 신분이나 지위나 소유나 능력과는 전혀 무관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많이 배웠는지, 우리가 얼마나 많이 가졌는지, 우리의 능력이 얼마나 대단한지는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부르시기만 하면 됩니다. 예수님이 부르시면 누구든 소명을 받은 사역자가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부르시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무리들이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사람들이 구름대처럼 몰려옵니다. 그런데 그 모든 사람들이 소명을 받은 것은 아니에요. 또 자기들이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해서 부름받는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이 부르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부르셔야 divine calling, 소명이 됩니다. 그리고 그 부르심은 하나님이 부르셨기에 강력하고 대단한 소명이 됩니다. 레위를 보십시오. 그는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 틈에 섞여 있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세관에 앉아서 세리의 일을 보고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처럼 예수님에게 관심이 많았던 것도 아닙니다. 그냥 평범한 일상 중에 자기 일에 열중하고 있을 때 예수님이 부르셨어요. 나를 따르라. 우리는 여기에서 예수님의 부르심이 우리의 일상 중에 찾아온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뭔가 특별한 때가 아니라 우리의 평범한 일상 가운데 예수님이 찾아오십니다. 레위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뭔가 특별한 일을 한다거나 금식 기도를 하며 준비했던 게 아닙니다. 마음속으로 계획하고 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레위는 아무런 기대나 준비 없이 날마다 앉아있던 그 세관에 보통 때와 마찬가지로 앉아 있었습니다. 그 평범한 레위의 일상 한복판에 예수님이 찾아오셨고 예수님이 그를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그때부터 그의 삶이 특별해집니다. 레위는 그때부터 특별한 인생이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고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내어 쫓는 놀라운 기사와 표적을 행했고 초대교회의 기둥이 되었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특별한 인생입니까? 예수님이 부르시기 전과 너무도 달라진 인생이었습니다. 너무나 특별한 인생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평범한 일상 가운데 예수님이 찾아오시면 그때부터 우리의 삶이 특별해집니다. 우리의 삶이 달라지고 새로워집니다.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까? 마음으로 준비하고 기도하면서 예수님을 믿었습니까? 아니면 남들에게 없는 아주 특별한 능력이나 조건이 있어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 우리의 일상 속으로 찾아오셨습니다. 그렇게 평범한 일상 가운데 우리는 예수님을 알게 되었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우리의 인생은 특별해지기 시작합니다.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그리스도인이 되었고 하늘나라의 유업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며 죽어도 다시 사는 영생을 얻게 되었고 저 천국이 우리의 영원한 본향이 되었습니다. 또 하나님의 신비와 초월을 경험하고 한없는 주님의 은혜와 사랑도 날마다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바람이 우리의 영혼 가운데 불어오면서 비전과 환상과 꿈도 꿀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평범했던 일상이 예수님이 오시면서 너무나도 특별해졌습니다. 그래서 일상이 중요합니다. 일상이 소중합니다. 우리의 기도, 말씀 묵상, 헌신과 봉사도 일상 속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무슨 일이 생겨야 기도하고 성경을 읽는 게 아니라, 또 특별한 때만 헌신하고 봉사하는 게 아니라 일상적으로 기도하고 일상적으로 성경을 읽고 일상적으로 헌신하고 봉사해야 합니다. 일상 속에서 하는 기도, 일상 속에서 하는 말씀 묵상, 일상 속에서 하는 봉사와 헌신이 우리의 삶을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그 일상 가운데 예수님이 찾아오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와 묵상과 헌신이 여러분의 일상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그 일상 중에 예수님이 찾아오시고 하나님의 특별한 일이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레위의 일상 중에 찾아가셨고 그를 부르십니다. 나를 따르라. 그런데 그 부르심이 얼마나 강력하고 대단했던지 본문 이십팔 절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레위는 조금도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에 조금도 의심을 품지 않았습니다. 왜냐고 묻지도 않았습니다. 자기가 하던 일에 조금도 미련을 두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부르시자 레위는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레위가 버린 모든 것은 단지 소유나 재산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삶의 방식과 목적을 의미합니다. 그동안 레위는 자기 자신만을 위해 살아왔습니다. 특히나 세리였던 그는 자기 배를 불리는 게 인생 최고의 목표였습니다. 누가 뭐라고 하든 세상이 어떻게 되든 자기만 잘 먹고 잘 살면 그만이었어요. 예수님에게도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오직 자기 자신만을 위해 살아가던 레위였습니다. 그 레위를 예수님이 부르신 거예요. 그 부르심이 얼마나 거룩하고 신성하고 강력했던지 레위는 자기가 살아왔던 삶의 방식을 모두 버립니다. 더 이상 자기 배만 불리며 살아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자기를 부르신 예수님의 방식대로, 예수님의 뜻대로 살기로 결단합니다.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예수님을 따릅니다. 그런데 이게 생각만큼 쉽지 않습니다. 한 집안을 책임지는 가장으로 자기의 생업의 터전이었던 세관을 박차고 나가서 예수님을 따르는 게 과연 쉬운 일이겠습니까? 자기 희생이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내 것을 내려놓지 않고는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는 것은 내가 가려던 길을 포기하고 주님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선택하고 다른 모든 것은 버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두 주인을 섬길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따르기로 택했다면 다른 것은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을 택했다면 다른 것은 거절해야 합니다.
거절하지 못하기 때문에 삶이 복잡해지는 것입니다. 버리지 못하니까 신앙의 힘도 없고 하나님의 능력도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과 세상에 양다리를 걸치고 신앙생활하니까 십 년, 이십 년 교회를 다녀도 그저 경건의 모양만 있을 뿐 경건의 능력은 없습니다. 왜 주일 성수가 그렇게 어렵습니까? 왜 주일 예배에 빠지는 것입니까? 내 것을 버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내 일을 포기하지 못하니까 주일이 거룩한 주님의 날임에도 불구하고 내 날처럼 사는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의 신앙이 너무 불투명했습니다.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며 흐리멍텅하게 신앙생활했습니다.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이 아닌지 희미하기만 하고 구별되지 못하니까 빛과 소금의 사명도 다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목적은 분명해야 합니다. 선명해야 합니다. 삶의 방향은 단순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내 삶의 목적이 되고 예수님이 내 삶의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겠다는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첫걸음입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가기 원합니다. 그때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특별하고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왜 그 많고 많은 사람들 가운데 레위를 부르셨을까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게로 몰려들고 있는데 왜 예수님은 그 사람들이 아니라 레위를 부르셨을까요? 예수님에게는 도통 관심도 없고 오늘도 세관에 앉아서 자기 일에만 몰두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왜 레위를 부르셨을까요? 레위가 대단한 신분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남보다 의로운 사람이었기 때문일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레위의 직업은 세리라고 했습니다. 당시 세리는 로마 정부를 대신해서 유대인들로부터 세금을 거두었습니다. 항만세, 도로세, 마차세, 수출세, 수입세 등 모두 세리가 거두었는데 로마 정부에는 일정액만 납부하고 나머지는 모두 자기가 차지했습니다.
세율이 이 점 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까지 다양했는데 그 재량권이 모두 세리에게 있었어요. 그런데 이 욕심 많은 세리들이 높은 세율을 매김으로써 더 많은 세금을 거두면서 자기 배만 불려갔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이 로마의 식민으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힘이 들었겠습니까? 나라를 잃고 억압받는 것도 서러운 일인데 같은 동족인 세리가 마치 고열을 짜내듯 많은 세금을 갈취해가니 그 원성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래서 세리는 멸시받고 손가락질받고 미움받던 직업이었습니다. 도둑, 강도, 살인자와 같은 흉악한 죄인 취급을 받았습니다. 아무도 세리를 상대해 주지 않았기 때문에, 또 아무도 세리를 신뢰하지 않았기 때문에 세리는 법정의 증인이 될 수도 없었고 회당이나 성전에서 공식 예배도 드릴 수 없었습니다. 한마디로 죄인 중에 죄인이 세리였습니다. 레위가 바로 그 죄인 중에 죄인인 세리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 레위를 부르십니다. 좀 더 나은 신분이나 좀 더 선한 사람이나 좀 더 의로운 사람이 아니라 가장 멸시받고 가장 손가락질 많이 받고 가장 많은 미움을 받았던 죄인 중에 죄인인 세리 레위를 예수님이 부르신 거예요. 우리 생각에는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해서는 좀 더 그럴듯한 신분을 가진 자나 사회적으로 명망을 있는 자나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자들을 부르실 것만 같은데 예수님은 정반대였습니다. 더욱이 예수님은 그 세리, 레위의 집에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식사도 하셨습니다. 본문 삼십 절입니다. 바리새인과 그들의 서기관들이 그 제자들을 비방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레위가 예수님을 위하여 큰 잔치를 열었습니다. 누구도 상대해 주지 않았고 손가락질만 했던 자기 자신을 찾아와 부르시고 제자로 삼아주신 예수님께 감사하는 잔치를 열었던 거예요. 그리고 자기처럼 소외되고 미움받고 버림받았던 세리들, 죄인들도 죄다 초대합니다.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식사를 하셨어요. 즉 죄인들이 득실거리는 그 자리에 예수님이 계셨던 겁니다.
당시에 소위 의인들은 죄인들과 함께 식탁에 앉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죄인들은 죄인들끼리, 세리들은 세리들끼리만 식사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세리들과 함께 죄인들과 함께 식탁에 둘러앉아 식사를 하십니다. 그러자 그 모습을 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제자들에게 비방합니다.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예수님에게 대놓고 비방은 하지 못하고 제자들에게 에둘러 비방했지만 누굴 비난한 거예요? 예수님을 비난한 것입니다. 도대체 예수님은 왜 이 같은 비난까지 감수하시며 세리 출신의 레위를 부르시고 또 세리들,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신 것일까요? 그들이 모두 죄인이었기 때문입니다. 본문 삼십일 절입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예수님은 의인을 부르러 오신 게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죄인을 부르시고 회개시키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지금 레위의 집에 모여 있는 사람들, 그들은 다 자기 자신이 죄인인 줄 알고 있는 자들이에요. 바리새인과 서기관은 스스로 의인이라고 생각했지만 그 자리에 함께 모여 먹고 마시는 그들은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도 그리고 스스로 생각할 때에도 죄인이라고 인정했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그 죄인들을 부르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우상을 만들어 팔던 죄인이었습니다. 모세는 사람을 죽인 살인자였습니다. 바울은 본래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예수님을 대적하던 원수 사울이었습니다. 그리고 세리 레위는 모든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던 죄인 중에 죄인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모세를 부르시고 사울을 부르시고 레위를 부르셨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그들이 죄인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천 년 전 레위를 부르셨던 예수님께서 우리도 불러주셨습니다. 우리가 의인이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 역시 죄인이었기 때문입니다. 건강한 사람에게 의사가 필요 없듯이 병든 자에게만 의사가 필요 있듯이 우리가 죄인이었기 때문에 우리의 일에만 몰두하고 예수님에게는 전혀 관심도 없는 죄인이었기 때문에 우리의 허물과 죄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시고 손과 발에 못이 박히시고 끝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까지 예수님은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겠습니까? 무엇을 위해 남은 인생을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우리 역시 주님의 부르심을 따라야 합니다. 레위처럼 우리의 모든 삶의 방식을 버리고 일어나 예수님을 따라야 합니다. 그것만이 죄인 되었던 나를 사랑하시고 불러주시고 구원해 주신 주님의 은혜에 조금이라도 보답하는 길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의 일상 가운데 찾아오셨고 죄 중에 빠져 살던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그 부르심에 순종하고 예수님을 따르십시다. 나만을 위해 살았던 이기적인 삶을 버리고 예수님을 위해 살아가는 제자가 되십시다. 그래서 우리의 평범한 일상 중에도 하나님의 특별한 일들이 역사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죄악된 세상에서 허물 많은 죄인으로 살아가던 우리를 부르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부르시기 위해 하늘과 하늘에서 이 땅으로 내려오셨고 우리를 부르시기 위해 십자가 위에서 생명까지 희생하신 주님의 말로 다 알 수 없는 사랑 감사드립니다. 이제 일어나 세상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나를 부르신 예수님을 위해 살게 하옵소서. 그래서 이 시대를 새롭게 하는 교회, 이웃을 변화시키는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